안녕하세요. 강집사의 알게될거야 히브리서 편 오늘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거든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은 지난 시간 살펴봤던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이어서 그 진리를 아는 지식을 받은 이후, 즉 예수 그리스도를 안, 영접한 이후에 그리스도를 떠나는 죄, 배교의 죄, 그런 죄를 범하면 다시 속죄하는 제사가 없다라는 그 지난 시간의 메시지와 동일한 메시지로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가 받을 형벌이 매우 무겁다라는 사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부적으로 보면 이십팔 절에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었다. 여기서 불쌍히 여김을 받는 것은 용서를 받는 것을 의미하고, 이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아 용서받지 못하고 죽었다라는 건데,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 구약성서의 말씀들을 좀 살펴보면 여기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절에 모세의 법을 폐한 자라고 했을 때 여기 관주에서 보면 신명기 십칠 장 이 절에서 육 절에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주시는 어느 성중에서든지 너희 가운데에 어떤 남자나 여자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그의 언약을 어기고 가서 다른 신들을 섬겨 그것에게 절하며 내가 명령하지 아니한 일월 성신에게 절한다 하자. 그것이 네게 알려짐으로 네가 듣거든 자세히 조사해 볼지니 만일 그 일과 말이 확실하여 이스라엘 중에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함이 있으면 너는 그 악을 행한 남자나 여자를 네 성문으로 끌어내고 그 남자나 여자를 돌로 쳐 죽이되 죽일 자를 두세, 두 사람이나 세 사람의 증언으로 죽일 것이요 한 사람의 증언으로는 죽이지 말 것이며 라고 해서 여기서 지금 신명기 십칠 장의 그 말씀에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신을 섬겨서 절하는 그런 죄를 범한 사람에게 두, 한 사람의 증언이 아니라 그렇게 증언하는 사람이 두세 사람의 증언이 있으면 그 사람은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비슷한 민수기 삼십오 장 삼십 절을 보면 사람을 죽인 모든 자, 곧 살인한 자는 증인들의 말을 따라서 죽일 것이나 한 증인의 증거만 따라서 죽이지 말 것이요 라고 해서 한 명이 아닌 두세 사람의 증인, 두 명 이상의 증인 증언으로 인해서 사람을 죽였다라는 모세의 율법 그 법이 민수기 삼십오 장 삼십 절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이렇듯 지금 우리가 살펴본 신명기나 민수기 말씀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인 모세의 법을, 법에 의해서 규율되었는데 그러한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두 명 이상의 증인의 증언이 있으면 용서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히브리서 저자는 이십팔 절에서 이 모세의 법을 폐한 자도, 모세의 법을 어긴 자도 두세 증인만 있으면은 죽임을 당했는데 하물며 이십구 절에 보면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이 죄가 더 크다라는 점을 부각시키고 있는데 히브리서 십 장 이십구 절도 관련 말씀들을 좀 살펴보면 이 하물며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다라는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던 그 히브리서 육 장 육 절에 있는 말과 같은 내용인데 이 지금 히브리서 사 절 오 절 육 절도 한번 빛을 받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다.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라는 말씀을 살펴봤는데 지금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한 것이다. 그러한 의미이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겼다. 즉 지금 이 표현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대속물로 돌아가심으로써 우리의, 우리가 정결함을 입었다라는 그것을 내포합니다. 즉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에서 보면 이 구약의 제도에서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라고 해서 지금 구약에서의 이런 짐승들의 피로 정결함을 얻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것. 그래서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 즉 죽은, 여기서 지금 히브리 십삼 장에서 또 보겠지만 양들의 큰 목자이신 우리 주 예수를 영원한 언약의 피로 죽은 자 가운데서 이끌어내신 평강의 하나님이, 그래서 이 언약의 피는 죽은 자를 살리신, 죄로부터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자를 살려주신 그 약속이라는 그 언약이고, 그래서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 그 언약의 피는 결국은 우리를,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고, 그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해주시고 영원한 구원을 약속해 주신 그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긴 것이고, 그 그렇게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자. 그래서 우리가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한다라는 표현은 우리가 성령을 모독한다, 모독하는 죄에 대해서 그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삼십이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하겠고, 또 누구든지 말로 인자를 거역하면 사하심을 얻되 누구든지 말로 성령을 거역하면 이 세상과 오는 세상, 오는 세상에서도 사하심을 얻지 못하리라. 그래서 성령을 모독하는 죄는 용서를 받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예수께서 마태복음 십이 장에서 하시는데 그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성령을 욕되게 한다. 그래서 성령을 욕되게 한다는 것을 성령을 모독하는 죄를 말하는 거다라는 것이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삼십이 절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이거 하나하나를 살펴보면 같은 얘기지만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고, 즉 우리가 타락함으로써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한다라는 거고, 그리고 자기를 거룩하게 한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돌아가셨는데, 그리고 영원한 구원을 약속해 주셨는데 그것을 믿고 근데 그러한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서 다시 죄에 거한다면 그것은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죄 사하심과 구원의 약속을 부정한 것으로 여긴 거고, 그것은 이 성령을 모독한 것이다 라는 건데, 그러한 자가 받, 당연히 받을 형벌은 얼마나 더 무겁겠느냐 너희는 생각하라. 즉, 더 무겁다라는 것입니다. 즉 정리하면 이십팔 절에 모세의 법이라고 해서 구약에서의 모세의 율법이 있었는데 그 율법을 어긴 자도 두세 증인으로 말미암으면 두, 두세 명의 증인이 나와서 증언을 하면 그 사실을 면밀히 조사한 후에 이게 사실이면 이것을 불쌍히 여김을 받지 못하고 죽음을 당했다. 형벌의 결과가 죽음이었다. 라는 것인데, 하물며 이 배교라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을 짓밟는 것이고 자기를 거룩하게 하는 언약의 피를 부정한 것으로 여기는 것이고 은혜의 성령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이것은 성경에 의하면은 용서받지 못하는 죄인데 그러한 자가 받을 형벌은 이 모세보다 얼마나 더 심하겠느냐, 중하겠느냐. 모세의 율법을 범한 자는 죽음을 받았는데 그것보다 더 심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히브리서 십 장 이십팔, 이십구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가 예수 그리스도를 떠나는 그 죄가 얼마나 중한 것인지에 관해서 성경의 다른 기록들을 같이 살펴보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